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보셔도 예, 여기서 한번 받아줬고 두 번 받아줬고 세 번, 네 번 포바닥을 보여줬고 좀 그리고 이제 저점도 높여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소대입니다. 오늘 또 주린이 여러분들의 계좌를 소화하기 위해서 좋은 내용 많이 가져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이전 영상과 연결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알림 설정까지 누르셔서 영상이 업로드 될 때마다 어, 영상을 즉시 시청해주시는 그런 습관을 길러주시면 또 우리 영상 이해하거나 영상을 써먹어야죠. 영상을 실제로 시청을 하시고 써먹어야지 또 우리 계좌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어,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저희 영상의 흐름을 가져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가 대세인 섹터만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셔도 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대충 보시, 보이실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꼭 알림 설정까지 누르셔서 영상을 좀 연속적으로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시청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케이씨코트렐 가져왔는데요. 자, 케이씨코트렐, 어, 이렇게 좋은 저탄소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좋은 흐름을 가져가다가 물론 이렇게 윗꼬리에 물리신 분들도 이-, 있으시겠죠. 하지만, 어, 유상증자가 나오면서 갭하락으로 이렇게 내렸고, 어, 지금 이렇게 좋지 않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종목 상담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케이씨코트렐을 좀 메인으로 종목 상담으로 일단은 이렇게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케이씨코트렐이 무슨 뉴스가 나왔냐? 어, 정부에서 저탄소 산업 위해서 오 년간 구십 조를 투자한다고 이렇게 뉴스가 나왔고요. 이 뉴스 구십 조, 구십 조란 말이 보통 막 몇천억인데 몇천억이 오 년 한다고 해도 뭐 삼 조, 사 조예요, 정말로. 근데 오 년간 구십 조는 뭐 정말 어, 말이 안 된다 이런 수치죠. 구십조는 엄청난 수치이기 때문에 어, 케이씨코트렐이 그동안 이렇게 많은 주가 상승을 보여줬었는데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천 원부터 뭐 사천이백 원까지 단기간에 이렇게 두 배가 오른 주식인데 유상, 유상증자로 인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뉴스에도 불구하고 왜, 왜 유상증자를 했냐, 흐름이 좋은데 왜 유상증자를 했냐 이거예요. 굳이 주가의 흐름이 단기적으로 정말 좋았지만 어, 일단은 돈이 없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첫 번째로 했겠죠. 자, 뭘 하길래 돈이 없냐, 케이씨코트렐. 유상증자는 항상 이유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자, 뉴스 보시면은 자, 케이씨코트렐 한전기술과 탄소 포집 저장 기술을 또 업무협약 체결해서 하고 있네요. 특히 이제 이산화탄소 흡수제를 이용해서 습식, 어, 탄소 포집 저장 설계 기술을 적용하여 어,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아래 보시면은 이제, 어, 대만의 타이중 석탄 화력 발전소에 도입될, 어, 씨씨에스 설비 공급. 그러니까 석탄 화력 발전소가 막말로 이제 석탄을 태우는 겁니다. 석탄을 태우고 그럼 연기가 나오겠죠. 미세먼지가 발생을 하겠죠. 거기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하, 포집하는 이제 이런 설비인데요. 정말 세계적으로 뭐 탄소 포집이나 탄소 배출권이 굉장히 중요시 되고 있기 때문에 대만에서 우리나라에 요청을 한 거죠. 우리나라 기업에. 그만큼 기술력이 괜찮은 회사고, 보시면은 수주 규모가 또 엄청납니다. 사천육백오십육억이면은 와, 장난 아니죠. 지금 케이씨코트렐이, 어, 시가총액이 약 천억 좀 안 되니까 거의 네 배, 다섯 배 되는 그 정도 규모의 수주인 거예요. 물론 한전기술과 같이 하고 있지만 엄청난 규모의 수주를 따왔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간 자금도 만만치가 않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 빌딩을 짓는다고 했을 때, 천억짜리 빌딩을 짓는다고 했을 때 그 건설회사에서 들어가는 돈은 뭐 노무비가 있고 뭐 땅값도 있겠고 뭐 철근, 콘크리트, 그러니까 이런 굉장히 많은 재료비가 들어가겠죠. 하지만 그 일단은, 어, 천억짜리 빌딩, 천억의 매출을 내기 위해서, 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재료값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설치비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삼백오십억 원이라는 그 유상증자를 진행을 한 거고요. 어, 멀리 보면은 이제 이 공사가 끝나면은 매출액이 엄청나게 폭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죠. 그리고 이제 대만이, 대만에서 시작을 한 거지 아직 다른 나라에서 수주가 더 들어올 가능성도, 어, 생각을 하셔야 되고, 대만에서 잘 돼서 소문이 나면은 또 대만 그게 세계에서 네 번째로 큰 화력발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소문도 날 거고 당연히 더 수주도 많아지겠죠. 일단은 유상증자라는 게 사실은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좋은 방법은 아니고, 왜냐면은 주주들의 돈을 끌어오는 거잖아요. 우리가 자금이 없는데 너네가 투자 좀 해. 강제로 투자시키는 겁니다. 특히 여기 사천 원대 물리신 분들이 있죠. 사천 원대 물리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유증 받아야 돼요. 유증가가 이천사백 원입니다, 여러분. 어, 무조건 받는 게 좋겠죠, 당연히.
그리고 보통 이 좋은 기업은 이천사백 원까지 요 아래는 잘 내리지가 않아요. 그거는 정말 주주와의 신뢰를 깨는 행동이기 때문에 일단 거기까지는 안 내릴 것으로 판단이 되고, 보시면은 지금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한번 뚫었다가 이렇게 강하게 뚫었죠. 하지만 또 이렇게 강하게 버텨줬습니다. 지금은 이제 중요한 자리죠. 그래서 버텨줘야만 올라갈 수 있는데, 어, 이게 버텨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못 버티고 깬다면은 대응 들어가야겠죠. 뭐 추가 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바로 뭐 손절을, 손절로 자르든지 해야 되는데, 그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어, 케이씨코트렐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빨리 확인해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물론 저는 일단 낙관적으로, 어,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반등이 나오고, 어, 다시 제자리를 찾아가지 않을까, 좋은 뉴스들도 나오고 하면은 제자리를 찾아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또 이제 주가의 앞날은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도 모릅니다. 그 회사의, 어, 깊은 이런 관계자만 알고 있기 때문에 좀 섞불리 예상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차라리 저희에게 여-, 영상을 보시고 이렇게 하기보다는 차, 차라리 저희에게 문자를 주시고 제가 좀 이렇게 대응을 해드리는 것을 좀 참고하셔서 주가를 좀 매수를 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는 게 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 정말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그런 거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케이씨코트렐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상담 종목들 많이 있었죠. 자, 금양 한번 보고 가실게요. 금양은 저점 대비 거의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구만 이천 원, 여기는 사천구백 원, 거의 열다섯 배 정도가 올랐죠. 이렇게 엄청 급등을 했기 때문에 조정은 피할 수가 없는 거고요. 일단은 그나마 다행이라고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린 거는, 자, 여기서 이렇게 장대양봉을 두 개를 뽑으면서 두, 두 배가 올랐어요. 이 두 배 가기 전에 이렇게 기 모은 거 보이시죠? 기 모은 자리에서 정확하게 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등을 줬다는 거는 그래도 약간, 어, 기술적 반등이나 차트를 조금, 어, 정석대로 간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금양이 이제 코스피 이백에 편입이 되면서, 어, 대차잔고도 늘어났고 공매도도 가능해졌기 때문에 아직까지 좋은 흐름이 나오는 거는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지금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온 건 사실이에요. 어, 흐름 괜찮은데 다 좋은데 더 올랐을 때 비중을 좀 더 줄여보자는 겁니다. 아직까지, 어, 삼조 오천억 정말 고평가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일단 앞으로 더 오를 거보다는 뭐 흐름이 좋아서 당분간 단기적으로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어떤 악재가 터질지 모르고 조정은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나와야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이제 이미 여기서 사신 분들은 빨리 지금, 어, 평단, 평단가를 좀 낮춰, 물, 물을 타셔서 평단가를 낮춰 주시고 좀 반등 크게 나왔을 때 이렇게 나오는 전략으로, 어, 저희가 짚어드리고 있고요.
저 금양도 물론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굉장히 힘들 건데, 어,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또 전략 저희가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양은 또 이 정도로 그래도 그나마 좀 흐름이 나아져서 다행이네요. 네, 그리고 백광산업 보고 가실게요. 백광산업도 이제 수산화나트륨 때문에, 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런데 갑자기 횡령이 터지면서 여기서 고점 대비 오십 몇 퍼센트를 빼버립니다. 여기서 상따, 상따 때문에 들어가신 분들 정말 마음 아프실 건데 정말 많은 분들이 물리셨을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물리셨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자, 십오 분 봉으로 좀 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상따를 들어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겠죠, 당연히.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게 삼십 분 정도는 그래도 양호한 가격에, 어, 탈출할 기회를 좀 줬다는 겁니다. 이제 이건 탈출 기회를 줬, 줬기 때문에 여기서 좀 일차적으로 많이 탈출을 많이 하셨을 거고, 여기서는 이제 대응이 안 되는 구간이죠. 너무 빨리 떨어졌기 때문에 대응이 안 되고, 일단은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일봉상, 일봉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은 지켜주고 있다는 거예요. 네. 이십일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저는 이십일선이랑 이백이십사일선 이렇게 두 개를 제일 많이 보는데, 어, 이십일선을 누군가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아래꼬리가 나왔고, 역시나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아, 아래서 주우신 분들은 조금 축하를 드리는데, 어, 축하할 분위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고점에 상따하다가 물리신 분들도 워낙 많기 때문에 손실이 정-, 엄청 많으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래서 핫다 한다고 막 이런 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이 정도로는 좀 만족을 못하고 조금 더 반등이 나왔을 때 비중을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는 횡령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방이 나왔잖아요. 횡령한 회사, 또 오스템 임플란트, 뭐 계양전기 이런 회사들이 있는데 모두 다 정지를 먹었습니다. 결국에는 풀려나긴 했, 정지가 풀리긴 했지만 그 정지 기간 동안 그 기회비용과 스트레스를 생각하시면은 조금 손해를 감수하시더라도 조금 가격이 올랐을 때, 반등이 조금 더 나왔을 때 비중 줄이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위험해요. 네. 제가 백광산업의 앞날은 모르지만 만약에 정지를 했을 때, 정지를 당했을 때 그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거고, 그리고 기회비용도 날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아, 참 이 돈을 그냥 예, 은행에만 넣어놨어도 이자가 몇 프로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또 계실 거예요. 어쨌든 그럼 기회비용을 날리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 반등이 나오면은 비중을 줄일 것, 이렇게 그런 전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광산업도 굉장히 중요한 자리고, 어, 지금 반등 빨리 나왔을 때 빨리 탈출해야 되기 때문에, 어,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혼자 하시기가 쉽지 않아요. 백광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이거는 저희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저희 전문가들이 좀 짚어드려야 될 것 같고요. 어, 저희도 어렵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어, 물론 최고점에서 매도는 뭐 매도한다는 그거는 정말 운이고, 일단은 최소한 업계에서는 저희가 또 팔고 거의 다 업계에서 팔아요. 저희는 물론 가끔 가다가 뭐 정수리 매도도 나오지만은 어, 그래도 최소 업계에서는 매도가 나가기 때문에 어, 믿고 맡겨주시면 그래도 좀 손실이 좀 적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백광산업 적으셔서 저희 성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그래도 백광산업 좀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목 상담은 뭐 이 정도로 하고 일단은 어, 우리 추천주로 넘어가야겠죠. 우리 추천주 확인하시기 전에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영상이 좀 업로드가 불규칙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어, 매일 뭐 몇 시에 딱 올라온다, 이거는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또 영상 녹화하는 시간도 있고 편집하는 시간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편집이 다 되는 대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근데 그 시간이 조금 불규칙하다 보니까 알림 설정을 좀 눌러주시고요. 어, 가끔가다 뭐 장중에 업로드가 될 수도 있고, 어, 장 끝나고 바로 업로드가 될 수도 있고, 장초에 업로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장초나 장중에 업로드가 됐을 때는 그때 보고 바로 대응을 또 하실, 해야 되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예를 들면 옛날에 제가 프로텍이라는 종목을 추천한 적이 있어요. 프로텍이라는 종목을 추천하고 그 영상을 녹화하고 이게 바로 녹화하자마자 이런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거 장중에 확인하셨다면 어, 정말 추격 매수 하셨어도 삼만 이천 원에 탔으면 벌써 거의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셨겠죠. 지금은 뭐 단기 과열 중이고 그 신고가 또 앞두고 있는데, 제가 그때 사만 원 이상 갈 거라고 말을 했던 것 같은데 벌써 사만 오천 원이네요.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장중에 갑자기 프로텍이 올라왔을 때 이거 보시고 바로 매수를 하셨더라면, 어, 물론 사만 원까지를 제가 봤기 때문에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셨겠죠. 하지만 조금, 어, 불규칙적으로, 불규칙적으로 올라온다는 점, 영상이. 그렇기 때문에 꼭 알림 설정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다시 이제 우리 추천주로 넘어가야겠죠. 오늘의 추천주는, 어, 동진쎄미켐입니다. 자, 동진쎄미켐. 자, 우리 반도체 관련주고 얼마 전에도 이렇게 십오 퍼센트 정도의 이렇게 장대양봉을 뽑아줬네요. 정말 좋은 흐름이고, 특히 이제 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온 날 이백이십사 일선을 강하게 뚫어줬고, 그 아이 위에서 시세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십일 선에 갑자기 이렇게 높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살짝 옆으로 횡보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눌리셨을 때, 음, 이 정도까지 눌리면 딱 좋겠죠.
약 삼만 육천 원 정도까지 눌렸을 때 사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바로 갈 수도 있다는 점. 왜냐하면 여기서 한번, 어, 바로 가려다가 실패를 했고 살짝 눌렸습니다. 살짝. 그렇기 때문에 바로 갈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동진쎄미켐 우리 오늘도 추천주로 나왔는데 어떤 종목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사는 반도체, 디스플레이용 재료, 대체에너지용 재료와 발포제를 제조하고 판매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감광액, 반사 반지, 방지막, 에스오씨 연마제 뭐 이런 제품들을 생산하고 있고, 뭐 매출은 뭐 많이 좋아졌네요. 뭐 이십오 퍼센트 증가, 육십사 퍼센트 증가, 순이익도 오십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돈을 잘 벌기 때문에 당연히 배당도 나올 거고, 이렇게 굉장히 흐름이 좋아 보이죠. 차트도. 차트상 보셔도, 예, 여기서 한번 받아줬고, 두 번 받아줬고, 세 번, 네 번 포바닥을 보여줬고, 좀 그리고 이제 저점도 높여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동진쎄미켐 관련 뉴스 한번 보실 건데요. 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이제 일본 수출 규제가 걸려가지고 그래서 화이트 컴퍼니 뭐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좀 오래된 기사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를 해가지고 동진쎄미켐이 또 부각을 받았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도체를 만들 때 필요한 그런 불소나 그런 것, 감광액 그, 그런 것들을 이제 일본에서 수입을 했었었는데, 이제 우리나라를 국산화하겠다 해서 우리나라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어, 동진쎄미켐과 뭐 케이피엠테크, 또 뭐 후성 뭐 이런 기업들이 좀 영향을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나네요. 자, 이때 그래서 동진쎄미켐이 결국에는 이 스토리가 있습니다. 반도체 관광, 감광액을 국산화를 최초로 성공을 결국에는 했습니다. 자, 삼성전자 양산 라인의 도입을 또 하고 있고요. 이게 장, 불과 작년에 이게 된 거고, 올해는 반도체가 조금 실적이 안 좋을 건데 내년부터는 더, 더 좋아지기, 좋아질 거기 때문에 어, 또 선반영돼서 주가가 많이 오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되게 재밌는 게 일본 수출 금지 그때죠. 어, 이천이십 년도, 이천십구 년도 이때 일본 수출 규제 관련주를 엮였을 때, 어, 이제 동진쎄미켐이 이런 구-, 국산화를 할 거고 매출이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살짝 올랐었는데 진짜 실제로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죠. 이천이십 년도면 이때, 이때네요. 예. 이쯤에 이제 이렇게 주가가 가파르게 반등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 주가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보시면은, 음, 삼만 팔천 원, 육천삼백 원에서 삼만 팔천 원까지. 물론 이때는 코로나 때고 그거를 떠나서 코로나를 떠나서 이만 원부터 약 두 배 정도가 올랐네요. 두 배 정도가 올랐고, 근데 결국에는 또 양산에 성공했고, 지금은 또 매출로 잡히겠죠. 그런 국산화를 해서 직접 판매하는 것들이. 어, 당연히 뭐 수출, 아니 수입을 하는 것보다는 어, 그렇게 뭐 교통비까지 주고 운송비까지 주고 이렇게 가져오는 것보다 우리나라의 싼 제품을 쓰는 게, 어, 삼성전자도 더 훨씬 좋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좋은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 자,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이제 상단에 넘어섰죠. 전고점을 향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일 번과 이 번 전고점이라고 하면은 이 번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 번 전고점을, 어, 넘어설 수 없었던 거고요. 지금은 벌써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렇게 오르다가 적어도 이제 일 번, 이 번 요 라인까지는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셔도 뭐 최소 삼십 퍼센트는 나오겠네요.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반도체는 또 수급 들어올 때 한 방에 많이 들어오고 좀 기다렸다가 조정도 받고 정말 정석적으로 오르기 때문에 조정 올 때마다 조금씩 모아가시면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동진쎄미켐 결국에는 이제 일본 수출 규제부터 시작해서 국산화에 성공을 했고 앞으로도 많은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회사입니다. 자, 우리 동진쎄미켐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매수가를 잡아야 되고요. 디테일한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알고 싶으신 분들 상단 배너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또 저희가 딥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에 그냥 동진쎄미켐 적어서 보내주시면 아, 이분이 동진쎄미켐이 궁금하시구나 하고 바로 저희도 빠르게 짚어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주린수요됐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